센트레빌 아스테리움 시그니처 분양정보입니다. 센트레빌 아스테리움 시그니처는 서울특별시 은평구 역촌동 백팔십구 다시 일 번지에 위치하며 동부건설 시공 민영주택으로 공급 규모는 사백오십사 세대입니다. 본 아파트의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칠일입니다. 청약 일 순위 접수일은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일, 이 순위 접수일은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삼일입니다. 당첨자 발표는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칠일 서울경제에서 확인 가능합니다. 당첨자 계약일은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팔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삼월 삼십일까지입니다. 입주 예정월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로 예정되어 있습니다. 주택형별 공급금액 및 공급세대수는 육십 에이형 육억 오천삼백이십구만 원 일반 구십일 세대, 특별 백이 세대, 육십 비형 육억 천이백팔십팔만 원 일반 삼 세대, 특별 오 세대, 육십 씨형 육억 오천이십칠만 원 일반 육십삼 세대, 특별 육십구 세대, 칠십일 에이형 칠억 삼천일백이십오만 원 일반 이십칠 세대, 특별 삼십이 세대, 칠십일 비형 칠억 이천팔백팔십구만 원 일반 칠 세대, 특별 십 세대, 팔십오형 팔억 오천삼백일십오만 원 일반 이십삼 세대, 특별 이십이 세대, 로 총 일반 공급 세대수는 이백십사 세대, 특별 공급 세대수는 이백사십 세대 합계 사백오십사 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은 모집 공고를 확인하시거나 해당 견본주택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센트레빌 아스테리움 시그니처 분양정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